오 강 최대 공약수의 활용 문제, 오늘은 활용을 어떻게 푸는지 한번 알아보고 그 부분에 있어서 최대 공약수의 활용 문제를 유형별로 하나씩 나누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최대 공약수의 활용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은 최대 공약수니까 그 수를 소인수 분해하여 그 소인수 분해한 값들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 우리가 나누어 줄 수 있는 그 최대의 공통된 약수를 찾아주는 게 관건이고요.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 어떤 종류가 있는지 오늘 한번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 가져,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보니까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사과 스물네 개와 배 서른 개가 가능한 학생들에게 남김없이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한다랍니다. 그러니 이십사와 삼십을 우리가 소인수 분해하여 최대 공약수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 자, 이십사라는 수는 가장 작은 공약수 이로 나누어질 거고요. 이로 나누면 십이가 되며 다시 이로 나누었을 때 육이 되므로 결국 이는 세 번이 들어가고 삼은 한 번 들어간다라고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이와 같은 방법으로 삼십도 우리가 소인수 분해를 해보면 이로 나누면 십오가 되고요. 다시 십오의 가장 작은 공통된 약수는 삼으로 나누었을 때 오가 되므로 삼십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라는 결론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때 이제 문제를 보니까 나누어 줄 수 있는 학생 수를 구하래요. 바로 이 수가 최대 공약수가 되겠죠. 자, 최대 공약수라는 거는 우리가 소인수 분해를 하였을 때 어떻게 찾았습니까? 그죠? 공통된 소인수들을 공통으로 쓸 수 있는 그 양만큼을 가져다 썼죠. 이가 세 번 있는 거고 이가 한 번 있으니까 우리는 이를 한 번까지 쓸 수 있으며, 그죠? 그 다음 삼도 하나가 있고 삼도 하나가 있으니 소인수인 삼을 하나 가져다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는 공통된 약수로 없으므로 우리가 나누어 줄 수 있는 학생 수는 여섯 명까지 나누어 줄 수가 있는데 그 여섯 명에게 몇 개의 사과와 몇 개의 배를 나누어 줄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 여섯 명이 과일, 사과 스물네 개를 공, 동일하게 가져가야 되는 거니까 스물네 개를 여섯으로 나누면 사과는 네 개씩 받을 수가 있으며 배는 역시 서른 개가 있으므로 여섯 명씩 나누어 가주면 다섯 개씩 나누어 가질 수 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공통으로 나누어서 들어가는 수가 바로 최대 공약수이기 때문에 사과와 배 두 종류 이상의 물건을 남김없이 똑같이 나누어 줄 수 있을 때 우리가 최대 공약수를 이용해 문제를 풀 수가 있었습니다. 자, 한 문제 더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한 문제 더 풀어보니까 밑에 있는 문제가 있네요. 자, 밑에 있는 문제가 뭐라고 나와 있냐면, 밑에 있는 문제가 가로의 길이가 백이십이고 세로의 길이가 백팔십 센티미터였을 때 직사각형의 모양의 벽을 정사각형의 모양의 타일로 붙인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가로와 세로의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몇 가지 들어갈 수 있게 우리가 구해줘야 되니 역시 이것도 두 수를 공통으로 똑같은 수로 나눌 수 있는 최대 공약수로 문제를 풀어봐야겠죠. 그래서 역시 백이십이라는 수와 백팔십이라는 수를 소인수 분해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이십이라는 수를 우리가 가장 작은 소인수 이로 나누어 보니까 역시 육십이 되고요. 다시 이로 나누어 보니까 삼십이 되고 다시 이로 나누어 보니까 십오가 되며 그 다음 십오에서부터는 가장 작은 소인수 삼으로 나눌 거니까 결국 오가 된다라는 결론을 알 수 있어서 이가 세 번 들어가고 삼이 한 번 들어가고 오가 한 번 들어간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그럼 이와 같은 방법으로 백팔십이라는 아이들도 소인수 분해를 해보죠. 백팔십도 이로 나누니까 구십이 되며 이로 나누니까 사십오가 되고 다시 이로 나눌 수 없으니 삼으로 나누니 십오가 되므로 아까와 같이 삼과 오로 소인수 분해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네요. 그래서 이는 두 번 들어가 있으며 삼도 두 번 들어가 있고 오는 한 번 들어가 있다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일 번 문제를 보니까 정사각형의 타일을 정사각형의 타일을 한 변의 길이를 몇으로 해야 됩니까? 라는 얘기가 들어가 있네요. 그쵸? 타일의 한 변의 길이를 몇으로 해야 되는지 보니까 이번에는 공통된 소인수가 이인데 여기는 두 개가 있고 여기는 세 개가 있으니까 공통으로 두 번까지 가져다 쓸 수 있으며 역시 삼도 두 번과 한 번이 들어가 있으니까 한 번까지는 가져다 쓸 수 있으며 그리고 오도 동일하게 한 번씩 들어갔으니 우리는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겠죠. 그러면은 결국 이의 제곱이라는 것은 사가 되며 그 아이들은 삼 곱하기 오랑 계산이 되었을 때 우리는 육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그러면 결국 정사각형 타일의 한 변의 길이는 육십 센티미터여야 된다라는 결론이 됩니다. 그런데 이 번 문제를 보니까 타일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가 나왔네요. 그러니 가로의 길이 백이십 센티미터에 백이십 센티미터에 가로의 길이가 육십 센티미터인 타일이 몇 개까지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두 개가 들어갈 수가 있겠죠. 세로에는 백팔십 센티미터니까 육십 센티미터인 타일이 몇 개 들어갈까요? 세 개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총 타일의 개수는 정사각형 타일이 여섯 개가 필요하구나 라는 결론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직사각형 또는 직육면체에 가능한 큰 정사각형의 타일을 붙여 몇 개가 들어가는지 또는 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몇이 최대가 되는지를 알아보는 문제가 바로 이 최대 공약수의 활용 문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최대 공약수에서 이제 최소 공배수로 넘어가니 최소 공배수에 관한 소인수 분해를 이용한 방법과 그의 활용 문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